안녕하세요. 핫딸입니다. 하나님이 저에게 어, 산상수훈 마태복음 오 장에서 칠 장을 읽으라는 마음을 주셨는데요. 제가 최근에 메시지 성경을 통해 참 많은 은혜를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메시지 성경으로 음성으로 계속해서 반복해서 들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을 주셔서 함께 공유하려고 이렇게 녹음 작업을 시작합니다. 먼저 메시지 성경이 무엇인지 모르는 분들에게 유진피터슨 저자, 저자가 메시지를 읽는 독자에게 쓴 글을 여러분들과 함께 나눠드리려고 합니다. 메시지에 독특한 점이 있다면 현직 목사가 그 본문을 다듬었기 때문일 것이다. 나는 성경의 메시지를 내가 섬기는 사람들의 삶 속에 들여놓는 것을 내게 주어진 일차적 책임으로 받아들이고 성인 인생의 대부분을 살아왔다. 강단과 교단, 가정 성경 공부와 산상 수련회에서 그 일을 했고 병원과 양로원에서 대화하면서 주방에서 커피를 마시고 바닷가를 거닐면서 그 일을 했다. 메시지는 사십 년간의 목회 사역이라는 토양에서 자라난 열매다. 인간의 삶을 만들고 변화시키는 하나님의 말씀은 내가 메시지 작업을 하는 동안 정말로 사람들의 삶을 만들고 변화시켰다. 우리 교회와 공동체라는 토양에 심겨진 말씀의 씨앗은 싹을 틔우고 자라서 열매를 맺었다. 현재의 메시지 작업을 할 무렵에는 내가 수확기에 과수원을 누비며 무성한 가지에서 잘 연근 사과며 복숭아며 자두를 따고 있다는 기분이 들곤 했다. 놀랍게도 성경에는 내가 목회하는 성도며 죄인인 사람들이 살아낼 수 없는 말씀, 이 나라와 문화 속에서 진리로 확증되지 않은 말씀이 단 한 페이지도 없었다. 내가 처음으로 목사였던 것은 아니다. 원래 나는 교사의 길에 들어서서 몇 년간 신학교에서 성경 원어인 히브리어와 그리스어를 가르쳤다. 남은 평생을 교수와 학자로 가르치고 집필하고 연구하며 살겠거니 생각했었다. 그러다 갑자기 작업을 바꾸어 교회 목회를 맡게 되었다. 뛰어고, 뛰어들고 보니 교회는 전혀 다른 세계였다. 제일 먼저 눈에 띈 차이는 아무도 성경에 별로 관심이 없어 보인다는 점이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사람들은 내게 돈을 내면서까지 성경을 가르쳐 달라고 했는데 말이다. 내가 새로 섬기게 된 사람들 중 다수는 사실 성경에 대해 아무것도 몰랐다. 성경을 읽은 적도 없었고 배우려는 마음조차 없었다. 성경을 매년씩 읽어온 사람들도 많았지만 그들에게 성경은 너무 익숙해서 무미건조하고 진부한 말로 전락해버렸다. 그들은 지루함을 느낀 나머지 성경을 제쳐둔 상태였다. 그 양쪽 사이에 있는 성경은 사람은 많지 않았다.
내가 가장 중요하게 여긴 일은 성경 말씀을 그 사람들의 머리와 가슴 속에 들여놓아서 성경의 메시지가 그들의 삶이 되게 하는 것이었다. 그러나 거기에 관심을 갖는 사람은 거의 없었다. 신문과 잡지, 영화와 소설이 그들 입맛에 더 맞았다. 결국 나는 바로 그 사람들에게 성경의 메시지를 듣게, 정말로 듣게 해주는 일을 내 평생의 본분으로 삼게 되었다. 이것이야말로 확실히 나를 위해 예비된 일이었다. 나는 성경의 세계와 오늘의 세계라는 두 언어 세계에 살고 있었다. 나는 언제나 그 두 세계가 같은 세계인 줄 알았다. 그러나 사람들은 그렇게 보지 않았다. 나는 어쩔 수 없이 번역가, 당시에는 그런 표현을 쓰지 않았지만 번역가가 되었다. 날마다 그 두 세계의 접경에 서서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시고 구원하시고 치유하시고 복주시고 심판하시고 다스리실 때 쓰시는 성경의 언어를 우리가 잡담하고 이야기하고 길을 알려주고 사업하고 노래 부르고 자녀에게 말할 때 쓰는 오늘의 언어로 옮긴 것이다. 그렇게 하는 동안 성경의 언어, 강력하고 생생한 히브리어와 그리스어, 그 언어들은 끊임없이 내 설교의 물밑에서 작용했다. 성경의 원어는 단어와 문장을 힘있게 그리고 예리하게 해주고 내가 섬기는 사람들의 상상력을 넓혀주었다. 그래서 오늘의 언어 속에서 성경의 언어를 듣고 성경의 언어 속에서 오늘의 언어를 들을 수 있게 해주었다. 나는 삼십 년간 한 교회에서 그 일을 했다. 그러던 어느 날 한 편집자가 내게 편지를 보내왔다. 그동안 내가 목사로 해온 일의 연장선에서 새로운 성경 번역본을 집필해 달라는 청탁의 편지였다. 나는 수락했다. 그 후 십 년은 수확기였다. 그 열매가 바로 메시지다. 메시지는 읽는 성경이다. 기존의 탁월한 주석 성경을 대체하기 위한 것이 아니다. 내 취지는 간단하다. 일찍이 우리 교회와 공동체에서도 그랬듯이 성경이 충분히 읽을 수 있는 책이라는 사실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성경을 읽게 해주고 성경에 관심을 잃은 지 오래된 사람들에게 성경을 다시 읽게 해주는 것이다. 그렇다고 굳이 내용을 쉽게 하지는 않았다. 성경에는 이해하기 어려운 부분도 많이 있다. 그래서 메시지를 읽다 보면 더 깊은 연구에 도움이 될 주석 성경을 구하는 일이 조만간 중요하게 여겨질 것이다. 그때까지는 일상을 살기 위해 읽으라. 읽으면서 이렇게 기도하라. 하나님, 말씀대로, 말씀하신 대로 내게 이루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유진피터슨.
유진피터슨의 마음을 아시겠나요? 네, 저는 그 유진피터슨의 마음을 받아서 어, 음성으로 여러분에게 성경을 읽어드리려고 합니다. 주님이 온전히 일하시기를 소원하고 듣는 말씀 그리고 읽는 말씀 모든 말씀 하신 대로 우리에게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핫다리였습니다.